삼월 십일일, 삼월 십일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요. 제가 십삼 절까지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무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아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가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몰사하거늘. 아멘. 오늘 말씀은 거라사의 광인을 고치시는 예수님, 거라사의 광인을 고치시는 예수님. 요즘 말로 하면 바로 귀신이 들려서 미친 사람을 고치시고 정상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이끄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회복과 치유와 죄로부터 자유와 해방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왔다는 사실을 점점 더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제는 광풍에 밀려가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았다면 오늘은 광인이 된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치유되는 놀라운 사건을 오늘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면요, 귀신에 사로잡힌 한 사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귀신에 사로잡힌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보통 귀신 들려서 있는 것이 아니고 아예 집에서 살 수 없을 정도로 사회와 격리되어서 무덤 사이에 들어가서 살아야 할 정도로 아주 포악하고 난폭한 귀신이 들려져 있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귀신이 들면은 이처럼 자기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고 사탄의 종노릇하고 또 귀신에 사로잡혀 인간성이 파괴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현대 사람들은 뭐 귀신이 있나 없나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성경을 통해 볼 때 정확하게 귀신은 사탄과 함께 하늘에서 쫓겨난 영적 피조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조상의 영이 아니고 타락한 천사들의 무리가 바로 귀신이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들이 부리는 악한 영을 귀신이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들의 특징은 인간성을 파괴하고 인간 삶의 질을 떨어뜨리며 또 자기들의 노예를 만들어서 결국은 귀신과 사탄을 숭배하고 우상을 숭배하도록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사로잡히지 않고 귀신에 사로잡힌다면 우리는 인간다운 살 수 없고 또 하나님 나라도 바라볼 수 없고 또 고통과 고난 중에 계속해서 이 미친 광인처럼 떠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오늘 이 자에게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보면요, 이 사람 속에 들어가 있는 귀신의 바로 군대라는 이름의 귀신이었습니다. 귀신의 이름이 군대였습니다. 예수님이 너 이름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을 때 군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는 군대 귀신이다 하는데 그 사람의 수천 명의 귀신이 들어갔다 이런 의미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세력이 그 인간의 영혼 속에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한 사람을 완전히 지배해서 망가지게 하는 것이 이 군대 귀신의 특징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 귀신들을 추방하셨습니다. 그들은 자기들 돼지떼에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을 때 돼지 이천 마리에게 귀신이 들어가서 호수에 들어가서 몰살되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돼지 이천 마리가 죽은 것보다 하나님은 한 사람의 영혼이 구원받는 것을 더 귀하게 생각하셨습니다. 그 사람 속에 이 군대라는 귀신이 들어가서 얼마나 이를 지배했는지 알 수 있죠. 이천 마리의 돼지에게 그 귀신이 들어가 버리고 결국은 돼지가 몰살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귀신의 지배를 받든 아니면 하나님의 지배를 받든 이 양쪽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렇게 돼지가 몰살하고 나서 오늘 사람들의 관심이 완전히 엉뚱한 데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마지막 결론적으로 보면 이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고 나서 사람들의 관심은 죽은 돼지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이 달려와서 예수님께 말하면서 이제 좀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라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 자기들의 재산상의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생명이 살아난 것보다 더 중요하게 돈을 여기고 자기 재산이 사라진 거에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마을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는 이 사람들의 어리석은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의 관심은 그 사람의 생명과 그 사람의 회복과 그 사람이 치유받고 가정과 사회로 정상적으로 돌아가는 것에 관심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 돼지 이천 마리 죽은 것에 대해서 그렇게 아깝게 생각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전히 이, 이 세상에서도 요즘도 사람들은 자기 재산이나 또 자기의 어떤, 어, 돈이나 또 자기의 어떤 명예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이 죽어나가든 말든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경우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이 세상에서도 사람의 일상과 가정이 회복되고 직장이 회복되고 또 인생이 회복되고 또 모든 영혼이 주님께 돌아와 평안을 누리기를 지금도 바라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 당시나 지금이나 사람의 관심은 자기 유익과 자기 물질과 자기 평안에 있었지만 예수님의 관심은 죽어가는 생명에 대한 관심이었습니다. 살리기를 원하셨고 회복되고 치유되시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그리스도인인 우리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되겠습니까? 회복과 치유와 해방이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을 우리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처럼 생명에 관심을 두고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살리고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는 관심을 둬야 합니다. 그 무엇보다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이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는 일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은 또 이 바이러스에 또 뉴스에 또 다른 누군가를 비방하는 것에 자꾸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은 이런 고난의 유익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유익이 있으려면요, 지금 이런 시대에 믿는 예수 그리스도인인 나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소외된 자들과 또 낙심한 자들과 또 이 민족과 이 도시를 위해 중보하며 기도해서 이것이 치유되고 오늘 예수님이 광인에게 들어갔던 그 귀신을 추방하듯이 이 세상의 악한 무리들과 또 영적 전쟁과 또 육체적인 이 질병들이 떠나가도록 우리는 기도해주고 중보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을 닮아 이 땅의 치유와 회복과 또 해방과 평화를 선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볼 때 예수님의 관심은 늘 생명이 있었고 또 그 사람이 온전한 인간으로 또 온전한 인생으로 가정과 사회로 돌아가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주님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의 관심은 늘 우리가 먹고 입고 마시는데 또 나의 평안과 또 우리 자신의 안위만을 추구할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믿는 저희들이 먼저 나아가 화평과 사랑과 또 영혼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축복하며 위로할 수 있는 그러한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땅에 고통받는 모든 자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하루빨리 이 도시와 이 민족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마음의 고통당하고 심령의 어려움을 당하고 또 경제적인 궁핍을 당한 모든 자에게 공급해 주셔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느끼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